유튜브 구독 안 하면
내가 뽀뽀한다.
갖고 논다. 저렇게 놀리는 경우가 많아, 지면은. 저러다 한번 터지면 개꿀이긴 한데 안 터져. 어? 야! <laughs> 터졌다! 쟤 뭐하냐? 쟤 뭐임? <laughs> 진짜 니값하네? <laughs>
A few moments later.
여기 스파이크다.
우와! 잡았어! <laughs> 눈뽕 당했는데 잡았어! <laughs>
A few moments later.
뭐하니? <laughs> 얘 여기서 뭐하니?
A few moments later.
꾸르시지.
셋 처치.
30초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확보.
10초 남았습니다.
설설설.
여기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설치.
아, 까비! 에이스 까비! 아! 아씨, 까비. 아, 4명 잘랐는데. 아씨. 아.
A few moments later.
헤븐 브림.
이번엔 안 돌아와, 애들?
A few moments later.
벽 올라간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?
<laughs> 낙템으로 죽었어. <laughs> 낙사 뭔데?
A few moments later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유.
아니, 내가 습하고 저 길을 가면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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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왼쪽이야, 저기는 바보야.
미안.
왼쪽이야.
미안, 헷갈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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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헷갈렸어.
오른쪽, 왼쪽. <laughs> 오른쪽, 왼쪽을 헷갈리면 어떡해.
A few moments later.
응, 오케이, 오케이.
아! 아, 레이나 진짜 개 잘해.
레이나?
어.
개 못하는데?
아, 진짜, 이씨야.
A few moments later.
어, 씨, 탄 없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A few moments later.
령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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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령아. 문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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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질. <laughs>